안녕하세요. 십팔 점 오 도입니다. 무빙 구 화까지가 끝이 났습니다. 정원고등학교 아이들의 부모 이야기가 시작이 됐죠. 강풀 작가의 작품에는 따뜻한 인간애가 늘 중심 소재입니다. 특히 가족이 중심이 되죠. 그리고 그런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외톨입니다. 출세와 성공을 쫓아가는 세대에서 소수입니다. 이미연이 사무실에서 왕따였고 장희수가 친구를 도와 괴물 같은 십칠 대 일의 싸움을 했을 때도 누구도 도와주거나 곁에 있던 사람이 없이 혼자였죠. 전개도도 그렇고 반장도 그렇고 소수입니다. 소수는 외로워 보여요. 어떤 것이 됐든 사람보다 이데올로기가 또 구호가 난무하는 시대죠. 패거리 시대이기도 하고요. 그런 시대 속에서 지켜야 되는 가장 소중한 것이 무언가를 드라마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건 가족이죠. 그 소수가 눈물겹게 소중한 것을 지키려는 이야기가 강풀 작가의 메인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따뜻한 감성을 가진 김두식과 이미연의 이야기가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그 대척점에서 이들을 위태롭게 하는 환경이 무엇인지도 보여줬죠. 민차장을 중심으로 하는 권력과 갈등이 예견됐습니다. 또 민차장에게 있어 위기와 갈등이 있죠. 시대적인 변화입니다. 군부정권에서는 마음껏 활개를 폈다가 문민정부 들어서서 입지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긴장과 대치가 지속돼야 자신들의 조직이 그만큼 영향력을 더 갖게 되는데 남북이 화해 모드가 되죠. 화해 모드가 될수록 자신들이 펼쳐오는 대공 업무나 비밀 조직을 운영하는데도 한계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위기는 또 초능력 요원들에게도 용도 한계라는 문제에 직면하게 되죠. 팔 화와 구 화에서 김두식과 이미연의 이야기가 시작됐습니다. 김두식은 안기부에서 비밀리에 운용하는 초능력 요원, 그 중에서도 비행 능력을 가진 정말 스페셜한 블랙입니다. 이미연은 오감 능력이 탁월한 요원이죠. 처음 작전에 나간 것이 이중 스파이를 잡아내는 일이었는데 여기서 북한으로 오가는 이중 스파이를 잡기 위해 무자비한 살상이 벌어집니다. 연변이 북한과 가깝기에 믿을 수가 없는 존재들이라면서 모두 죽이는 일이 벌어지죠. 민차장이 어떤 인물인지를 보여줄 뿐 아니라 김두식과 이미연이 속한 시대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대결을 해야 하는 대상들이 어떤지도 알게 됩니다. 이미연은 요원들을 모두 살해하는 현장에서 일부러 실수를 하고 현장에서 몇 사람들이 도망가도록 만들죠. 그리고 현장 요원 일을 하지 않기 위해 시력을 다친 것으로 거짓말을 하고 내근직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연변에서의 이 갈매기 작전이 실패할 경우를 대비해서 김두식은 독수리라고 하는 암호명으로 현장을 감시하며 도망치는 사람이나 배신자를 사살하는 일을 맡았습니다. 그때 이미연을 김두식이 보게 됩니다. 김두식도 사람을 함부로 죽이지 않고 부상을 입혀서 최소한 살 수 있을 정도로의 최선을 다하는 인물입니다. 초록은 동색이라고 민차장이 말했던 것처럼 자신과 비슷한 마음을 가진 이미연을 이때 김두식이 유심히 보게 되면서 기억에 넣고 있었던 거겠죠. 문민정부 시절로 인해 자신의 입지가 자꾸 줄어들게 되는 민차장이 위기의 돌파구로 삼은 건 김일성 암살이었습니다. 김일성이 피살될 경우 극한의 대립과 위기가 한반도에 생기게 되고 자신들의 존재와 역할이 커질 수밖에 없죠. 결정적인 카드가 될 이 작전을 감당할 수 있는 인물이 공교롭게도 비행 능력을 가진 김두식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김두식은 자기 뜻대로 하기에는 불안한 인물이죠. 아무나 만날 수 없는 실세인 자기에게 김두식은 인사도 제대로 안 하고 주머니에 손을 집어넣고 늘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죠. 마음에 안 들지만 유일한 비행 능력에다가 탁월하고 완벽한 작전 수행 능력까지 가지고 있는 게 김두식입니다. 또 그런 김두식이 싸구려 휴머니스트라고 하는 게 늘 미덥지가 못한 거죠. 자기 마음대로 다루고 조종하기가 쉽지 않은 인물입니다. 그래서 민차장이 김두식을 붙잡아둘 방법으로 사용한 게 가족입니다. 민차장이 이미연을 잡는 것도 그의 아버지 병원비였죠. 김두식은 가족이 없습니다. 가족이 없으니 잡으려고 해도 약점을 잡기가 어려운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미연과 사랑을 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곁에 두면 김두식의 발목을 잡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에게서 정보를 캐라고 이미연에게 붙인 작전은 단지 페이크였던 거죠. 비슷한 성향을 가진 두 사람이 서로 사랑하는 감정이 생기길 기다리고 자신들은 별도로 몰래카메라로 감시했던 겁니다. 가족이 없던 김두식에게 가족이라는 덫을 만들려는 거죠. 두 사람의 데이트가 늘 남산 돈가스였습니다. 미연이 봉석이를 키우면서 하던 가게가 왜 남산 돈가스였는지를 알 수 있었죠. 왜 늘 심야 영업으로 남산 돈가스라는 간판을 켜놓고 있는 건지도 알 수 있었습니다. 두식을 기다리고 있던 거죠. 돈가스 집에서 배달 이야기를 하면서 나르는 돈가스라든지 배달이라든지 하던 깨알 같은 재미가 또 있었고요. 의도적으로 접근을 하던 미연의 진심은 서서히 알아가면서 열렸던 것 같은데 김두식은 이미 전부터 이미연을 알고 있었죠. 사람 만나는 게 별로 없어서 인간관계가 서툴렀다는 건 순수했다는 거고, 자신과 비슷한 사람에 대한 따뜻한 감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발견을 했고, 그래서 김두식이 이미연에게 쉽게 반하게 됐다는 게 전혀 이상하지 않았습니다. 자, 김일성이 사망을 하게 됩니다. 민차장이 원하던 피살이 아니라 심근경색이죠. 작전에 무언가 문제가 생긴 겁니다. 사살을 했어야 되는 건데요. 하지만 알 수가 없습니다. 김두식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문민정부는 남북 간의 화해를 표방하는데 김일성과 관련한 어떤 공작으로 위기를 조성했다는 것이 김두식으로 인해 폭로가 된다면 민차장은 그 자리가 날아간다고 봐야죠. 미연의 아파트의 병력을 집결하고 김두식이 사랑하는 사람을 보러 올 걸 기다리며 김두식 잡는 것에 혈안이 됩니다. 그리고 민차장이 만든 그 덫은 성공한 것처럼 보이게 되지요.
이데올로기나 전체주의가 강조되는 시대의 개인은 희생될 수밖에 없습니다. 개인의 희생은 가족의 희생이기도 하죠. 전체라는 이름 아래 얼마나 많은 개인들이나 가족이 대의라는 이름으로 희생됐을까요? 하지만 가족보다 더 중요한 이데올로기나 전체는 없습니다. 어떤 이데올로기보다 위대한 건 가족이라는 게 바로 이 드라마의 스토리이죠. 그 대결 구도에서 소수가 초능력자라는 설정으로 부딪히고 이겨나가는 과정들이 이 드라마의 재미입니다. 또 원작이 없던 프랭크 이야기가 참 기대가 됩니다. 부모로부터 보호를 받지 못하고 자신은 버려졌는데 자신이 죽이는 초능력자들은 자신들이 죽으면서도 아이들을 지키려고 하죠. 자기가 받지 못했던 사랑입니다. 그런 초능력 요원들을 보면서 프랭크가 흔들리게 되죠. 가족이 그리웠지만 가족에게 배신당하고 버려졌는데 똑같이 불행한 초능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가족을 지키기 위해 한국에 은퇴한 요원들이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아이들의 정체를 지키려고 하죠. 그래서 심적인 갈등이 생기고 흔들리게 됩니다. 전개도를 살려주는 것에서 프랭크의 변신이 암시가 됐다고 봐야 되겠죠. 결정적인 순간에 프랭크는 아마 이미연 앞에 다시 나타나지 않을까요? 원작이 없는 이 강렬한 캐릭터가 줄 수 있는 볼거리와 이야기가 여전히 많습니다. 그래서 프랭크는 구룡포와의 싸움에서 죽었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시 살아났는데 결정적일 때 나타나겠죠. 개인적으로는 류승범 배우가 프랭크 역을 소화했을 때 이보다 더 잘할 수 있는 배우가 있을까만큼 정말 매력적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십팔 점 오 도였고요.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